안녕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금 오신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아주 곧 가까이 오십니다. 저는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수님이 오신다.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예수님 맞을 준비하라. 깨워주시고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신부들을 양육하고 준비시켜서 저뿐만이 아니라 그들과 같이 들림받는 사명을 주셔서 유튜브에 설교도 올리고 직접 또 예수님의 신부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실 날을 아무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도 너무 궁금하여 하루속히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예수님과 살고 싶어서 예수님 빨리 오세요. 예수님과 같이 살고 싶어요 하고 기도하는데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웃으시며 내가 곧 간다. 속히 간다. 기다리고 있으라 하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여러분과 어떻게 해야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슬기로운 자들은 등불에 기름을 가득 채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하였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들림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등불에 기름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바로 성령 충만인데요. 늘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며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예수님과 늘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저 또한 늘 말씀과 기도로 사는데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늘 예수님과 사랑 고백, 감사 고백, 찬양으로 예수님과 교제를 나누셔야 합니다. 늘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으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